안녕하세요. 꽃신부동산 소장 조승입니다. 오늘 밀양역 2분 이내에 있는 인기 좋은 동네 멍에실에 왔습니다. 도로를 잘 물고 있는 촌집 소개하겠습니다. 대지가 83평이며 연면적 15평입니다. 나무 대문으로 들어오시면 넓은 마당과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. 본채는 흙집으로 되어 있어 여름에 시원하고 불 때는 방이 있는 구조입니다. 본채 별채 두 동이 되어 있습니다. 옛날식 구조의 사시문도 달려있는 촌집입니다. 넓은 마당과 장독대, 본채 기준 남향집입니다. 일반 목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정겨운 시골집이지만 조금 손보시면 좋은 촌집입니다. 본채는 방 두 개에 작은 마루, 주방이 별도로 있습니다. 현재 방 두 개 중에 한 개는 불 때는 방으로서 수리를 하셨기 때문에 상태가 양호합니다. 본채는 지붕 교체가 끝나서 누수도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. 별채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. 별채는 방 두 개, 작은 마루, 화장실이 있는 구조입니다. 별채는 수리를 필요합니다. 방 두 개 중에 한 개는 조금 쓸만합니다. 가격은 저렴하게 8천만 원에 나왔습니다. 이곳이 마음에 드시면 꽃신으로 문의 주시고 꽃신을 찾으시는 모든 분들 꽃길만 걸으세요. 감사합니다.